이사야5장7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나무는 유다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바라셨더니 도리어 포학이요 그들에게 공의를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이사야5장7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나무는 유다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바라셨더니 도리어 포학이요 그들에게 공의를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이사야5장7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나무는 유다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바라셨더니 도리어 포학이요 그들에게 공의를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이사야5장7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나무는 유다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바라셨더니 도리어 포학이요 그들에게 공의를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이사야5장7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나무는 유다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바라셨더니 도리어 포학이요 그들에게 공의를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이사야5장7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나무는 유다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바라셨더니 도리어 포학이요 그들에게 공의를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이사야5장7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나무는 유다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바라셨더니 도리어 포학이요 그들에게 공의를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